2022년 한 해 DALL-E와 Stable Diffusion 등의 이미지 생성 인공지능들은 단시간에 엄청난 사용자와 반응을 이끌어내며 인기와 악명을 동시에 얻었습니다. 전문가의 그림 못지않은 결과물들을 순식간에 생성해내는 생성 AI들을 본 그림 커뮤니티에서는 그 퍼포먼스에 놀라면서도 실제적인 위협으로 느끼기도 했습니다. 이런 진격의 생성 AI의 행보는 이미지를 넘어서 3D 영역에까지 이미 구글의 DreamFusion과 엔비디아의 Magic 3D 등에 의해 확장된 적이 있지만 이미지 생성 AI에 비해선 아직 퍼포먼스가 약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3D 모델링은 영화, 게임 산업, AR, VR 등 수많은 분야에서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기존의 이미지 생성 AI 정도의 성능을 보여주는 모델이 나온다면 그 여파는 대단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번에 이미지 생성 AI의 선도주자인 OpenAI에서 3D 모델을 위한 인공지능 Point-E를 공개했습니다. Point-E의 E는 Efficiency, 효율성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Point-E는 텍스트 프롬프트를 입력하면 먼저 텍스트 이미지 모델을 사용해서 이미지를 샘플링한 다음 3D 모델을 샘플링한다고 합니다. 이 두 단계를 몇 초 안에 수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Point-E는 먼저 낮은 해상도의 1024 point cloud 모델을 생성한 다음 더 밀도가 높은 4096 point cloud 모델을 생성합니다. 이 결과물은 일반적인 3D 모델 mesh가 아니라 점들의 구름으로 구성된 형태라서 미세한 모양이나 질감을 표현하지는 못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추가적인 mesh 변환 모델을 사용하는 시스템이 좀 더 개선되면 게임 및 AR, VR에도 쓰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Point-E 모델은 수백만 개의 3D 모델로 훈련되었다고 합니다. OpenAI 측은 이 모델이 최고 수준의 퍼포먼스로 결과물을 내진 않지만 효율성의 E라는 이름을 내건 모델답게 매우 짧은 시간 내에 결과물을 생성한다고 밝혔습니다. OpenAI는 GitHub에 프로젝트 오픈소스 코드를 공개했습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Docurious였습니다.